안녕하십니까. 생활주역을 강의하고 있는 이규희입니다. 지난 시간에 택천쾌께, 계사, 단사, 상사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오늘은 쾌괘의 초효부터 상효까지 어떻게 연결이 되는지 자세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초구는 장우전진이, 왕하야 불성이니 위구리라. 상활불성 이왕이 구야라. 초구는 항상 초효부터 상효까지 있을 때 처음에는 초를 얘기하고 상효는 위, 가장 위에 있는 건 상효로 표현을 합니다. 그리고 양은 늘 다 아시지만 구로 표현을 하고 대표를 하고 음은 육을 대표수로 쓰고 있습니다. 자, 초구는 나아가는 발에 씩씩함이 있으니, 초는 가장 아래에 있기 때문에 사람으로 비유하면 발에 해당된다는 겁니다. 그죠? 초구는 나아가는 발에 씩씩함이 있으니 나아가서 감당하지 못하여, 아직도 초효는 사람으로 보면 어리고 나이로 보면 아주 어린 그런 데 해당됩니다. 나아가서 감당하지 못하여 허물이 되는 것이다. 허물이 된다는 거예요. 잘못된다는 거예요. 상에 말하였다. 감당하지 못하면서 나가는 것은 잘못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우리가 초효에서 좋은 거는 거의 없습니다. 그죠? 왜냐하면은 초효는 어떤 일을 시작하는 단계, 나이로 보면 가장 어린 단계. 그러다 보니까 초효에서는 좋은 게 별로 없습니다. 준비를 충분히 해야 되는 단계가 그런 단계는 있습니다. 자, 자세히 보겠습니다. 자, 씩씩함이 나아가는 발에 있다는 것은 금괘의 특징은 강함, 씩씩함을 가지고 있습니다. 자, 금괘의 특징은 굳셈, 그 다음에 씩씩함, 그런 뜻이 있습니다. 그래서 뭐예요? 양으로서 중도가 없어. 초효는 양이지만 뭐가 없어요? 중도가 없어서 조급하게 나아가려고 하는 것을 표현한 겁니다. 그래서 씩씩하, 나아가는 발에 씩씩함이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두 번째, 감당하지 못하는 것은 우리가 가장 아래에 있는 사람, 어린 사람, 배우지 않은 사람, 이제 배우기 시작한 사람, 그런 사람은 사리에 밟지 못하잖아요. 그래서 가장 아래에 있어서 사리에 어둡기 때문이다. 그걸 표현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미래를 예측했을 때, 어떤 사안에 대해서 미래를 예측했을 때 택천쾌께 초효가 나오면은 의욕은 있으나 양이니까 구셈, 금괴 자체는 구셈이고 양자리에 양이 있으니까 의욕은 있으나 지혜가 밝지 못하고 경험이 없기 때문에 실패하기 쉽다, 그런 의미입니다. 자, 다시 볼까요? 초구는 장후 전진이 왕하여 불성이니 위구리라. 상할 불성이왕이 구야라. 초구는 나아가는 발에 씩씩함이 있으니 어떠한 충분한 계획이 없이 나아간다는 얘기예요. 나아가서 감당하지 못하여 허물이 되는 것이다. 상에 말했다. 감당하지 못하면서 나아가는 것은 잘못이다. 일을 성공할 수가 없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다음 효를 보겠습니다. 자, 구인은 척혼이 모야의 유융이라도 무률이로다. 상할 유융무률은 덕중도야 일세라. 구인은 두려워하고 호소함이니 이효의 이효, 그죠? 구인은 두려워하고 호소함이니 한밤중에 적병이 쳐들어와도, 군사가 쳐들어와도, 적의 병사가 쳐들어와도 걱정할 것이 없도다. 상에 말했다. 유흉무률은 적병이 쳐들어와도 근심이 없음은 뭐 때문에? 중도를 얻었기 때문이다. 주역에서 가장 중시하는 것은 중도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척호. 자, 뭐예요? 두려워하고 호소하는 것은 우이, 우, 이효가 금괴이면서도 두려워하고 호소하는 것은 비록 강이나, 보면은 강이에요. 그죠? 금괴니까 비록 강이나 뭐를 했어요? 음의 자리에 처했기 때문이다. 바깥으로는 강이지만 내면으로는 음이에요. 바깥으로 강한 기운은 있지만 내면에는 근심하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비록 강하나, 효가 비록 강하나 음위에 처했기 때문이다. 그래서 근심하고 두려워하는 거예요. 뭐를 근심하고 두려워하는 거예요? 지금 이 개 자체는 다섯 양이 한 음을 척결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상효를 척결하는 것을 두려워한다, 그런 얘기입니다. 두 번째, 모야의 유형이라도 한밤중에 적병이 쳐들어온다 해도 그거는 뭐냐 하면은 근심이 없다는 것은 중도가 있어서 가운데 자리. 중도는 뭐예요? 가불급이 없는 것을 중도라고 그럽니다. 가불급. 지나침도 없고 부족함도 없는 것 그 자체를 중도라고 그럽니다. 그래서 중도가 있어서 능히 안다. 능히 안다는 것은 지혜로 아는 것이 아니고 저절로 아는 것을 능히 안다고 표현을 합니다. 중도가 있어서 저절로 안다, 그런 얘기입니다. 능히 경계하고 대비함을 알기 때문이다. 중도가 있었, 있으면은요, 가불급, 뭐, 뭐예요?
자, 중도가 있다는 것은 지나침이나 미치지 못함이 없어가지고 중도에서 딱 보기 때문에 제대로 보이는 거예요. 그래서 중도가 있어서 저절로 누가 알려주지 않아도 경계해. 저 상효가 굉장히 위태로움이 있다는 것을 경계하고 대비하기 때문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다시 한번 볼까요? 구인은 척호니 모야의 유융이라도 무를 이로다. 상할 유융 무릴은 덕중도야 일세라. 구인은 두려워하고 호소함이니 한밤중에 적병이 쳐들어온다 해도 근심할 것이 없도다. 상에 말하였다. 적병이 쳐들어와도 근심할 것이 없으면 중도를 얻어가지고 저절로 경계하고 대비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그럼 삼효를 볼까요? 자, 삼효는 상당히 기네요. 그죠? 내용이 그죠? 구삼은 장우구하야. 구, 장우구, 뺨구자입니다. 장우구하야 유흉이나 독행우니 군자 캐캐라. 참 어려운 말이네. 그죠? 내용이 굉장히 어렵습니다. 야규유온이면 무구리라. 상할 군자는 캐캐라 종무구야니라. 구삼은 구는 양이고 삼은 세 번째, 그죠? 구삼은 구샘이 강대뼈에 나타나. 요거는요, 구샘 씩씩함이에요. 그 구샘이 강대뼈에 나타나. 강대뼈라는 것은 네 개 중에서 위에 있다는 뜻입니다. 요 네 개 중에서 위에. 우리 몸 전체에서 강대뼈는 얼굴에 있으니까 위에잖아요. 그거를 갖다가 비유를 한 거예요. 구샘이 강대뼈에 나타나 흉함이 있으나, 흉함이 있대요. 지나치게 강하니까. 홀로 가서 비를 만나니. 홀로 가서 비를 만나는 거 설명할 거예요. 군자는 결단할 것을 결단한다. 만약 옷이 젖음에, 옷이 젖어요. 상효를 만나러 갔다 합이 된다는 거예요. 만약 옷이 젖음에 성냄이 있으면은 허물이 없을 것이다. 상에 말했다. 군자는 결단할 것을 결단하기 때문에 끝내 마침내 끝에 가서는 허물이 없을 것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세히 보겠습니다. 자, 보면은 장우구 씩씩함의 얼굴에 나타났다는 것은 지나치게 강한 기세 비자입니다. 기세, 기세 분, 강한 기세 분자입니다. 지나치게 강한 기세가 안색에 나타난 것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지나치게 강하다는 것은 근깨도 강하고 양도 강하고 양자리에 양이 왔기 때문에 지나치게 강한 것을 표현했습니다. 그럼 왜 얼굴에 나타났다 그렇게 표현했나 하면은 네 개 중에서 맨 위에 있기 때문에 얼굴로 비유를 한 것입니다. 두 번째, 독행우다, 홀로 가서 비를 만난다, 이런 내, 내용은요. 삼효 홀로 상효와, 요 삼효와 상효가 음양으로서 짝이 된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삼효가 홀로 상과, 요 과자가 빠졌네, 그죠? 여, 더블유자. 삼효가 홀로 상효와 서로 호응함을 이룬다. 다른 것은 짝이 안 되는데 삼효하고 상효는 서로 짝이 돼가지고 비를 만난다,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그렇지만 군자는 캐캐라. 군자는 결단한 것을 탁 결단한다. 그거는 가가지고 자기 짝이 되지만 가서 합하지, 저거 하지 않고 호응하지 않고 잘못된 것을 척결을 딱 한다는 얘기예요. 왜 척결할 수 있는 능력이 있을까요? 강으로서 발음을 얻어서, 자, 요거는 사면은 강이에요. 발음을 얻었다는 것은 양자리에 양으로 왔다. 우리 자리를 보면 여기, 여기는 양자리가 돼요. 음은 여기는 음자리, 양자리 이렇게 되잖아. 양자리에 양으로 왔기 때문에 발음을 얻었다, 그런 얘기입니다. 우리 자리라는 것은 처신하는 분수를 의미합니다. 양자리에 양이 왔다는 것은 처신을 제대로 한다, 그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뭐예요? 강으로서 발음을 얻어 가감하게 결단함을 이룬다. 군자는 탁 척결할 것을 척결한다. 미련은 있지만은 이거는 아니야 하고 의가 아니면은 척결을 해버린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네 번째 어떤 게 있습니까? 약의 유언이면 무울이라. 만약에 옷이 젖음에 성냄이 있으면은 삼효하고 상효하고 만나가지고 화합돼가지고 척결하지 않으면 안 된다는 거예요. 그게 빠져들어가면, 호응해가지고 그게 빠져들어가면은 아, 내가 왜 이래 자고 이거는 의가 아니하고 성냄이 있으면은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뭐예요? 성냄이 있으면 허물이 없을 것이다. 성냄이 있다는 것은 곧 서로 호응은 되지만 척결을 해야 될 때는 강하게 척결을 한다, 그런 얘기입니다. 군자는 결단할 것을 결단하기 때문에 뭐예요? 끝내 허물이 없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 이 설명의 내용을 가지고 가, 다시 한번 볼까요? 구삼은 장우구하야 유흉이나, 이나롭됩니다. 독행우니 군자 캐캐라. 약유유언이면 무굴이라.
상활 군자는 캐캐라 종무구야니라. 구삼은 구셈이 광대뼈에 나타나 흉함이 있는 듯해. 그죠? 막 성질이 강함이 얼굴에 나타났다는 거예요. 그것은 강으로서 네 개의 가장 위에 있는 것을 비유했습니다. 흉함이 있으나 홀로 가서 비를 만나니 삼효와 상효는 서로 호응을 하니 가서 비를 만나가지고 설득해서 척결을 하는 겁니다. 비를 만나니 군자는 결단할 것을 결단한다. 양으로서 양자리에 발음을 얻어가지고 나하고 호응은 되지만은 의가 아닐 때는 척결한다. 그런 얘기입니다. 만약 옷이 젖음에 둘이 합을 해가지고 그 빠져들면 안 되는 거예요. 음에 빠져들면. 때가 척결할 때이기 때문에 때에 맞게 행동을 한다는 얘기예요. 만약 옷이 젖어들매, 이거는 비유한 거예요. 내가 가서 합을 해가지고 그게 빠져들매, 그런 얘기입니다. 성냄이 있으면 어 내가 왜 이러지? 내가 척결을 해야 되는데 왜 빠져들지 하고 성냄이 있으면은 허물이 없을 것이다. 상에 말하였다. 군자는 결단할 것을 결단하기 때문에 끝내 허물이 없다. 자, 우리가 어떤 사안에 대해서 미래 예측을 했을 때 택천쾌께 사묘가 나오면은 어떻게 하는 거예요? 남이 보기는 좀 지나치게 강한 것 같으나 행동은 올바르게 하기 때문에 허물이 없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다음 효를 볼까요? 자, 구사는 둔무부하야 기행차전이 겨냥하면 회망하련만은 문은 불신하리라. 상활 기행차전은 위부당야요. 문은 불신은 총불명야라. 구사는 볼기에 살이 없어서 그 나아감에 머뭇거림이니 양을 이끌듯이 하면은 후회가 없지만은 없겠지만, 양을 이끌듯이 하면은 후회가 없겠지만, 양은 어때요? 양은 동물 중에서 자존심이 가장 세요. 앞에서 끌어다니면은요 목이 떨어져 안 따라옵니다. 뒤에서 그냥 저절로 가게 놔둬야지 잘 줄지어서 갑니다. 그래서 양을 이끌듯이 하면 후회가 없겠지만 말을 듣고도 믿지 않을 것이다. 사유는 기가 먹었나 봐요. 말을 듣고도 믿지 않습니다. 상에 말하였다. 그 나아감의 머뭇거림은 자리가 마땅하지 않기 때문이고 말을 듣고도 믿지 않으면 듣는 것이 밟지 못하기 때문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세히 한번 보겠습니다.
자, 기행차저, 그 가는 것이 머뭇거리는 것은 나아가는데 가감하지 못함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사효는 양이지만, 양이지만 양은 원래 나아가기를 잘하는데 가감하지 못하는 것은 음자리에 있기 때문입니다. 양이지만 음자리에 있어서 나아가는데 가감하지 못함을 그 나아가는데 머뭇거린다, 그렇게 표현했습니다. 두 번째 겨냥, 양을 이끌듯이 하면 후회가 없다. 그거는 뭐냐 하면은요, 양이 먼저 나아간 이후에 음은 항상 뒤따라가는 겁니다. 양이 먼저 나아간 이후에 따라가면 야 됨을 말하고 있습니다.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먼저 나아가면은 실패하기 쉽다. 남이 할 때 앞으로 먼저 나아간 사람이 있을 때 뒤따라서 가면은 실패하지 않는다. 그런 얘기입니다. 말을 해도 말을 들어도 믿지 않는다. 누구의 말이에요? 훌륭한 사람의 충언, 남의 충언, 좋은 말을 듣고도 당신이 뭘 알아 하고 듣지 않, 믿지를 않는 거예요. 아무리 좋은 말을 해도. 본인도 행동을 잘 못하면서도, 그죠? 그래서 말을 들어도 믿지 않는다는 그 남의 충언을 듣고도 믿지 않는 거예요. 아무리 좋은 얘기를 해도 듣지 않고 그릇된 길로 간다, 그런 얘기입니다. 네 번째, 왜 그러냐? 말을 듣고도 믿지 않는 것은 듣는 것이 밝지 못해. 듣는 것이 밝지 못하는 것은 양이지만 자리가 음의 자리에 왔다는 거예요. 음은 어둠으로 표현하고 양은 밝음으로 표현합니다. 겉으로는 밝아 보이지만 내면은 어둡기 때문에 뭐예요? 음의 음자, 음자리에 거하여 그 강하게 결단함을 잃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말을 해도 듣지 못하는 거예요. 듣는 것도 밝지 못해요. 양이지만 음자리에 왔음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자, 다시 해볼까요? 구사는 둔무부하야 기행차전이 겨냥하면 해망하련만은 문은 불신하리라. 상할 기행차전은 위부당냐요. 문은 불신은 총불명냐라. 구사는 볼기에 살이 없어서, 살이 없다는 것은 양으로서 음의 자리에 왔다는 거예요. 음은 허하잖아요. 음은, 음은 다른 말로 표현을 허라고 표현을 합니다. 허. 음자리니까 허예요. 양은 다른 말로 실이라고 표현합니다. 볼기에 살이 없으니까 허하, 허하니까 살이 없는 거죠. 그죠? 볼기에 살이 없어서 그 나아감에 머뭇거림이니 가감하게 나아가지 못한다는 거예요. 겉으로는 양이지만 내면에는 음적인 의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양을 이끌듯이 하면 후회가 없겠지만, 남이 먼저 간 다음에 뒤따라가면은 후회가 없겠지만은 말을 듣고도 옳은 말을 해도 듣지 않을 것이다. 믿지 않을 것이다.
어둡기 때문에, 그죠? 상활, 상에 말하였다. 그 나아감에 머뭇거리면 자리가 마땅하지 않기 때문이고, 자리가 마땅하지 않은 것은 양으로서 음자리에 왔기 때문이고, 말을 듣고도 믿지 않으면, 남의 충언, 훌륭한 말, 옳은 말을 듣고도 믿지 않으면 듣는 것이 밝지 못하기 때문이다. 듣는 것이 밝지 못하는 것은 겉으로는 양이라 밝은 듯하지만 음자리 있기 때문에, 내면은 음이기 때문에 어둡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떤 미래를 예측했을 때 택천쾌 사효가 나오면은 일이 잘 안 되는 겁니다. 하지만 남이 하는 것을 따라하고 뒤따르게 되면은 충고를 듣게 되면은 허물이 없게 될 것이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그러면은 오효를 한번 보겠습니다. 구호는 혈육캐캐면 중행의 무굴이라. 상할 중행무구나 중미광야라. 중행무구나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구호는 혈육을 가감하게 끊으면, 혈육이 여기서 문제네. 혈육을 가감하게 끊으면 중도를 행함에 허물이 없을 것이다. 허물이 없는 것이다. 상에 말하였다. 중도를 행함에 허물이 없다는 것은 중도가 빛나는 게 아니고 중도가 빛나지 못한다는 의미입니다. 택계가 맨 위에 있을 때 오효는 좋은 것이 거의 없습니다. 택계는 어떤 의미가 있어요? 기쁨의 의미가 있어요. 기쁜데 오효는 척결을 해야 되는데 겉으로는 척결을 할 수 있지만 마음으로는 척결을 못합니다. 우리 행동, 몸과 마음과 행동이 다 같아야지 빛남이 되는데 겉으로는 척결하지만 마음속에는 상효를 보고 기뻐하는 마음이 있기 때문입니다. 자, 한번 볼까요? 자, 혈육해캐는, 혈육해캐는, 혈육은요, 비름나물이에요, 비름나물. 풀 중에서도 음기가 가장 센 거예요. 그래서 뭐예요? 말과 아름다운 색으로서 남을 기쁘게 함을 비유한 거예요. 요 육이요, 상효가 어때요? 상효 자체는 기쁨이잖아요. 택계 자체는. 맨 위에 있어요. 그러니까 기운이 엄청 음기가 세다는 것을 혈육이라고 표현을 했습니다. 그래서 말과 안색으로, 말과 얼굴빛으로 남을 기쁘게 함을 비유한 거예요. 근데 오효가 바로 옆에 있으니까, 지금 오효하고 있잖아요. 바로 옆에 있으니까 척결은 겉으로는 했지만 마음은 이미 빼앗겼다, 그런 얘기입니다. 그래서 뭐라고 돼 있어요? 중도가 빛나지 못한다. 오효는 뭐예요? 양자리의 양으로서 중도까지도 있는데도 마음은 이미 뺏겼다, 그런 얘기입니다. 심하게 미혹돼 있다. 음기에. 음기는 다른 말로 상효예요. 상효.
상효에 심하게 미혹되어 있음을 표현한 겁니다. 그래서 중도가 겉으로는 중도를 행하는 것 같지만 내면적으로는 중도를 못 행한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고는 혈육 캐캐면 중행의 무구리라. 상활 중행 무구나 중미광야라. 고는 혈육을 가감하게 끊으면은, 상효를 과감하게 끊으면은 중도를 행함에 허물이 없는 것이다. 그런데 과감하지 못하다는 거예요. 그죠? 왜? 택계가 기쁨이니까. 상에 말하였다. 중도를 행함에 허물이 없다는 것은 중도가 빛나지는 못한다는 뜻이다. 그런 얘기. 겉으로는 어떤 일을 했지만은 내면적으로는 정리가 안 됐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마지막 해어 보겠습니다. 상육은 무혼이 종유흉하리라. 상할 무호지흉은 종불가장야라. 상육은 하소연할 곳이 없으니, 호소할 곳이 없으니 끝내 흉함이 있다. 상에 말하였다. 하소연할 곳이 없어서 흉함은 끝이라, 이 택계의 끝이라 오래 갈 수 없기 때문이다. 자, 무호라는 호소할 곳이 없다는 것은 그 당류가 모두 잃었다. 요게 끝나면은 음이 하나도 없어요. 당류, 내가 호소할 곳이 없다는 얘기입니다. 순양으로 여기에서는 순양이 되죠. 하나만 양이 되면. 상효만 동하면은 양으로 바뀌면 순양이 돼버려요. 그래서 내 당류가 하나도 없기 때문에 호소할 곳이 없다. 그런 얘기예요. 두 번째, 끝내 오래 갈 수가 없다. 이미 음의 때는 지나간다. 소인이 그 때를 이름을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택천쾌 상효가 나왔을 때는 어떤 일을 했을 때, 미래를 예측했을 때 일이 되지 않는다. 그런 얘기입니다. 자, 다시 볼까요? 상육은 무혼이 종유용하니라. 상할 무호지융은 종불가장야라. 상육은 하소연할 곳이 없으니, 나의 짝 똑같은 유가 없으니 끝내 흉함이 있다. 때가 다 지난다. 그죠? 상에 말했다. 택계의 마지막이니까 때가 다 지났다. 상에 말하였다. 하소연할 곳이 없어서 흉함은 택계의 끝이라, 마지막이라 오래 갈 수 없기 때문이다. 자, 오늘은 택계의 초효부터 상효까지 살펴보았습니다. 그런데 다른 효를 보면은요, 오효가 중도가 있고 제자리에 와서 상당히 좋은 게 많은데 택계가 위에 있을 때 오효는 좋지 않은 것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왜냐하면 택계 자체는 기쁨이에요. 오효는 중도의 자리고 군주의 자리고 가장 장의 자리인데 역할을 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마음을 빼앗겨서. 겉으로는 할 수 있지만 내면으로는 이끌림이 있다, 그런 얘기입니다. 다음에는 이제 맨 위에 있던 음이 아래로 내려가는 천풍구괘에 대해서 살펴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들이 티비를 보시다가 부족한 면이 있으면은 유튜브에 들어가면은 다시 계속해서 반복해서 볼 수 있습니다. 오늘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